사회를 도울 수도 없고, 어, 이끌어줄 수 없고, 어, 요렇게 해가지고 아직까지 요 지금, 어, 이 우물 안에 개구리처럼 사는 거예요. 음. 아까 이야기 잘하대요? 태평양을 건너고 대서양을 건너서 그렇게 쓰임새를 쓰이기 위해서 우리는 성장을 한 사람들, 인류의 도인. 어. 내가 이 말 또 합니다. 우리는 민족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난 사람들이다. 어. 우리는 조상의 얼을 빛내야 되는 사람들이다. 우리는 저마다 소질을 갖추어서 성장을 해갖고 안으로 자주 독립하는 자기의 법체를 가져야 되는 사람들이다. 그 힘으로 인류 공영에 이바지할 때다. 요걸 배운 사람은 이 대한민국의 홍익 인간들밖에 없습니다. 인류는 이걸 배우지 않았어요. 음. 왜 우리한테만 배워줬겠냐? 너희들이 인류의 도인이 돼가지고 인류를 이끌어야 되는 사람들이니까. 이게 홍익 인간들이 미래에는 요렇게 살아야 된다고 우리 콜리길 때 가르쳤습니다. 인자 시대가 왔죠. 인류를 위해서 너희들이 살 수 없다면 너희들 여기서 더 잘 생각은 하지 마라. 어. 누가 전부 다 그럽디다. 밖에서. 아, 우리는 기술이 더 발전을 해갖고 앞으로, 어, 이천삼십 년이고, 어, 이천 몇십 년 때문에 인류에서 최고로 우리가 부자로 산다고 하느님이 절대 그래 안 해줍니다. 절대로. 어떻게 하면 인류의 최고가 될까요? 어떻게 하면 최고 부자가 될까요? 인류가 풀지 못하는 숙제를 다 풀어서 그 사람들을 도우면 최고 잘 사는 나라가 됩니다.